안녕하세요. 저는 육십 대 주부 이미숙이라고 합니다. 저는 평생 장사만 하고 살았고 돈은 그냥 통장에 넣어두는 게 전부였어요. 근데 요즘 은행 이자가 적어서 어, 은행에 넣어놔도 그냥 돈이 불어나지를 않는 거예요. 그러던 중 지인이 비트아시아라는 데를 소개를 해줬어요. 아, 처음엔 코인 하면 아, 좀 위험한 거 아닌가 라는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, 여긴 제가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맡겨두면 알아서 시세 차이를 찾아서 수익을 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큰 돈 말고 여윳돈으로 시작을 해봤어요. 그런데 매일 수익이 조금씩 올라가는 걸 보니까 아, 이게 되는구나 싶었죠. 특히 제가 따로 뭐를 안 해도 돼서 참 편했어요. 이제는 하루에 한 번 앱 켜서 수익 확인하는 게 아주 재미가 아주 쏠쏠해졌어요. 저처럼 나이 들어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앞으로 계속 이거 할 겁니다.